어, 여러분 잘 아시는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께서 미션스쿨인 숭실대 학교에서 설교할 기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숭실대학교는 기독교 학교니까 더 말씀을 열심히 준비하셨대요. 그런데 설교를 이 하는데 그 숭실대학교에 그 자기네 교회에 청년들이 이, 이 많이 다니고 있어가지고 그 청년들은요 눈이 반짝반짝하고 설교를 잘 듣는데 자기네 교회가 교회 청년이 아닌 나머지 대다수의 청년들은요 딱 설교가 시작하니까 이게 뭡니까? 다 그냥 자더라는 것입니다. 또는 뭐 핸드폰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말씀에 집중을 하지 않더라는 것이죠. 너무나 실망스럽고 속상해서 예배 끝나고 이렇게 나오는데 청년들이 목사님께 인사한다고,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은혜 받았어요 하고 청년들이 이렇게 막 모여드니까 그 자기 교회 청년들한테 답답한 마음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이 목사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아, 목사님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목사님들이 와서 설교를 하면 애들요 대부분 다 자요. 그리고 또 누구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있잖아요, 목사님이 설교를 너무 잘하면 나중에 너무나 잘하세요 <laughs> 이렇게 핀잔도 막 자기들끼리 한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어, 저는 두 주 전에 수요일 날 미션스쿨인 한동대학교의 채플에 가서 설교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 한동대학교도 미션스쿨이죠. 특별히 거기는 목사님 자녀라든지 선교사님 자녀들이 또 많이 오고 전교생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 기독교인들이기 때문에 분위기는 더 좋습니다. 제가 설교를 하는데 아멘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마침 우리 교회에 나오는 우리 이 친구들이 마침 그 예배에 다 앉아 있었는데 어찌됐든 아멘 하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그런데 대다수의 청년들은 마치 우리 교회 성도님들처럼 마음으로만 아멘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입술로는 아멘을 안 하는, 안 하는 거라. 그렇게 예배가 예, 지나갔습니다. 저는 그런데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천수 목사님, 이찬수 목사님은 말씀을 전하는, 전할 때 애들이 다 잤다 그랬잖아요. 저는 그래도 한동대여서 그런가 애들이 자지는 않더라고요. 마음으로 아멘하고 있어서 저는 그나마 아이고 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젊은 세대가 교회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우리 부모님들은요, 우리 아이들을 교회만 보내면 다 될 줄 알았어요. 아이들을 교회만, 교회만 보내면 교회가 아이들의 신앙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가 아이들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 주어야 되는데 참 그런 부분에 많이 부족했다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돌아보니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아이들을 말씀으로, 은혜로, 사랑으로 참 만나주고 지켜주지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참 한국 교회의 많은 아이들이 세상으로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우리들의 현실인 거죠. 아이들이 초등학생 때까지는 그래도 엄마 말 듣고 교회 오는데 한 중학생 이상 되면은 벌써부터 교회 한두 번 빼먹고 그러다가 청년 되면 대학 들어가면 영영 졸업하는 경우가 사실 우리네 가정들에게 참 많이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을 소극적으로는 세상에 뺏기지 않고 적극적으로는 믿지 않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해서 전도할 수 있을까? 오늘 마침 스승의 주일이라고 선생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축복기도도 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으니 우리가 이와 같은 고민을 한번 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답으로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이 사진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이 사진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당신의 버킷리스트라고 이야기하셨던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를 가르쳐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합시다. 가르쳐주기 위해서. 네, 예수님은 그냥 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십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했다 말씀하고 있고요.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뭐 했다고요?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붙잡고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키고 건져내고 더 나아가서는 아이들을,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것이다. 따라합시다. 본보기. 맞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본을 보여줄 때 아이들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부모를 닮아갑니다. 그리고 아이들은요, 어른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좋든 싫든 하여튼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욕하면서 배운다 하는 말 다 아시죠? 맞습니다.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자기가 결혼하고 보니까 과거에 내가 어릴 적 어머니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했던 게 나중에 어른이, 어른이 되고 나면 내가 아버지의 모습, 내가 어머니의 모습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직장에서 과장님, 부장님 그렇게 욕을 하면서 이 부하 직원의 시간을 보냈는데 내가 이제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어서 어떻게 하고 살고 있죠? 어, 욕했는데 똑같이 그렇게 부하 직원을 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을 명확하게 알고 계셨던 우리 예수님은요, 그래서 항상 무언가를 가르치실 때 먼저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교육 방법, 본보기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도 예수님은요, 항상 한적한 곳에 가셔서 먼저 기도하셨고요, 가난하고 힘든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의 본도 예수님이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본도 십자가에 친히 달려 죽으시는 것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죠. 예수님의 버킷리스트, 내가 끝까지 사랑하겠다라고 하는 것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배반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배신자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만을 위해서 성만찬도 베풀어 주시면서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가르치기 전에 또 가르치기 위해서라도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바울이 그 모습을 본받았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바울은 초대교회를 향해서 이야기할 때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을 본받으라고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말하지 않고 나를 본받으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했고요. 또 다른 본문 고린도전서 사 장 십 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바울은 신기하게도 거듭거듭 이야기하는 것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무엇, 무엇을 바라는 것이냐? 예수님을 본받기 위해서 나를 본받으라고 한 거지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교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자신이 예수님을 본받기 위해서 처절하게 몸부림치고 그렇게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거든요. 바로 이것이 초대교회의 교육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교육 방법이 곧 초대교회의 교육 방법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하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화면, 화면을 보시고 괄호 안에 무엇이 들어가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제자 사이에, 예수님과 고린도 교인 사이에, 예수님과 흥해제일교회 교인 사이에, 예수님과 자녀 사이에, 예수님과 아이 사이에, 예수님과 교회학교 학생 사이에. 괄호 안에 들어갈 본보기의 주체는 누구일까요? 하나님과 제자 사이에는 예수님이 계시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본받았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요, 바울이라고 하는 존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본받았습니다. 우리 흥해제일교회 교인들은 담임 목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본받아야 되니 저도 어깨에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통해서 예수님을 본받고요. 아이들은 어른을 통해서 예수님을 본받게 되고, 교회학교 학생들은 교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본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나는 신앙적으로 누군가에게, 그게 아이들이 됐든 자녀가 됐든 교회학교 학생들이 됐든지 간에 누가 됐든지 간에 나를 본받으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가? 그래서 우리는 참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을 고백해야 되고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을 더욱더 성장시켜야 될 이유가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우리 아이, 우리들 아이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이 세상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또한 안 믿는 아이들에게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예수님의 교육 방법, 그리고 초대교회의 교육 방법은 바로 본보기입니다. 이것만큼 여러분 강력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다 어른이고 부모이고 나름대로 선생의 위치에 있는데 왜 우리가 이 자녀들에게, 아이들에게 본을 보이지 못하고 있을까? 이것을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시간상 구체적으로 한 가지만 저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현 인도네시아 선교사이시면서 내려놓음 등등의 많은 책을 쓰신 이용규 선교사님의 집회 때 제가 들었던 말씀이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더라고요. 왜 현대인들이 이렇게 힘든가? 왜 현대인들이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가는가? 그 이유는 더 많이 편안하고 더 많이 누리려고 하기 때문이다. 만약에 내가 살고 있는 수준을 좀 낮추거나 편안하게 살려고 하는 것을 조금만 내려놓는다면 잉여 에너지가 생긴다는 거죠. 이것을 나누면 더 보람되게 살 수 있다고 그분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벤츠를 탈 수 있는데 소나타를 탄다면 그 남은 이 잉여 에너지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돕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사는 어른들을 청년들이 그대로 모방하고 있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청년들이 결혼, 자녀, 취업을 포기한다고 해서 뭐 삼 포, 오 포, 칠 포 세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청년들이 정말 포기해야 해야 될 것은 바로 더 많이 누리고 더 많이 편안하게 살려고 하는 욕심을 포기하면 청년들이 더 행복해질 텐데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말씀의 말미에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그런데 정작 욕심은 포기하지 못하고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청년들의 모습이 과연 어디에서 나왔겠느냐. 그렇게 살아간 어른들의 모습에서 배웠기 때문에 청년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말씀을 전하는데, 저는 정말 아멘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른을, 부모를, 선생님을, 또한 목회자를 닮아가며 우리는 배우고 있습니다. 자기 딴에는 내가 독창적인 인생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착각이에요. 해 아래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닮아감을 통해서 나의 인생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인정한다면 내 삶의 질은 무엇으로 결정될까? 그것은요, 내가 지금 무엇을 닮아가고 있고 누구를 닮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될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을 한번 돌아보아야 된다는 거죠. 나에게 어떤 흔적이 남아있는가? 예수님의 흔적이 남아있는가? 아니면 세상의 흔적이 남아있는가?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거의 대부분이 자녀를 다 낳아 길러셨던 분들이신데 여러분들의 아들, 딸들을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아들, 딸을 생각해 보면 그 자녀들에게서 누구의 모습이 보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교육 방법이고 초대교회의 교육 방법이었던 이 본보기, 이것을 잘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아이들을 가정에서, 교회에서 여러분 붙들 수 있고 오히려 믿지 않는 아이들도 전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그러면 우리는 본을 보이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질문의 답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충만함, 풍성함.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비결은 다른 데에 있지 않습니다. 물질적, 물질과 세상적인 가치에 대한 풍, 충만함과 풍성함이 아니라 영적으로 충만해지고 영적으로 풍성해질 때 우리는 본을 보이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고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풍성한 것 그리고 충만한 것을 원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도 충만히 주시기를 원하고 풍성하게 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영양제 드시나요? 비타민을 많이 드실 텐데 비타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거지만 우리 몸 안에서 자체적으로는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섭취해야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양분인 것입니다. 마찬가지 우리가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 안에서요 자체적으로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합시다. 주님께로부터 받아야 된다. 맞아요, 여러분. 주님께로부터 우리는 받아야만 우리의 삶에 성령 충만도, 말씀 충만도, 은혜 충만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우리 주님은요, 그렇게 우리들에게 충만함과 풍성함을 주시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성령 충만부터 시작해서 충만과 풍성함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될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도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구하면 될 문제입니다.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자신의 영적 충만함을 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자신의 영적 풍성함을 하나님께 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억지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의 힘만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충만하게 우리가 받을, 받을 때에 자연스럽게 사랑과 은혜로 아이들을, 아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면 우리의 아이들 그리고 우리의 청년들이 우리를 진정한 어른으로 또 선생님으로 믿음의 선배로 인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하면 될 문제이기에 마지막으로 저를 한번 따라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합시다. 나로부터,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할렐루야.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어요. 나로부터 시작하고 지금부터 시작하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본을 보이는 삶을 살게 되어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또한 믿음 없는 자들에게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